안녕하세요. 드디어 유니버스 4기 키트가 도착해가지고 언박싱을 한번 해보려 합니다. 7월 7일에 도착했고요. 주문은 4월 1일에 했습니다. 4월 1일에 했는데 7월에 오는 이 마법 같은 배송시간, 네, 아주 좋습니다. 예, 예. <laughs> 아무튼 한번 뜯어볼게요. 너무 떨려. 그리고 박스도 이렇게 옆에 4기 유니버스로 써져 있는데 이거 뜯다가 잘못해서 여기가 찢겨 나갔어요 벌써. <laughs> 이번에 여행 컨셉으로 한 것 같은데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사실 저도 무슨 컨셉인지는 아직도 정확히는 이해를 못했어요. 보니까 이거 그 캐리어 모양으로 만든 것 같아요. 캐리어 모양이라서 완전 그 빛나리 봄나리 때 생각나는 그런 <laughs> 진호야. <laughs> 그 뒤에도 디테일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렇게 바퀴도 있고 스티커 이렇게 붙여놓은 것 같이 되어 있어요. 네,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여기 앞에, 바로 앞에 카드가 있네요. 손 여기. 카드부터 한번 꺼내볼게요. 카드는 이렇게 되어 있는데 무광 재질이고 왼쪽 카드에는 이름, 오른쪽 카드에는 회원번호가 써져 있어요. 펜타곤 공식 팬클럽 유니버스 4기 전용 키트 카드입니다. 이 카드는 본인 외 이외에는 사용할 수 없으며 타인에게 양도 또는 대여할 수 없습니다. 이 카드를 도난, 분실 또는 습득한 분은 주 큐브 엔터테인먼트로 연락 주시기 바랍니다. 큐브 엔터테인먼트 보내면 이걸 줄까요? 아, 네. 본
분실 또는 습득하신 분은 큐브 엔터테인먼트 연락 바란대요. 그럼 이거 수거해줘요? 주인 찾아줘요?
카드 소지자에게는 펜타곤 관련 이벤트 진행 시 각종 혜택이 주어집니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큐브 유니버스 펜타곤 오피셜 팬클럽이라고 써져 있네요. 박스를 어디로 뜯어야 될지 모르겠는데? 아, 여기구나. 이렇게. 이거 캐리어 비빔품 안데도 디테일이다. <laughs> 귀여워라. 이렇게 있습니다. 일단 이게 뭐지? 이거 키링, suncatcher keyring이라고 알고 있는데 이게 다들 일코용으로 너무 이쁘다고 하더라고요. 굉장히 반짝반짝거리고 이쁜 것 같습니다. 하고 일단 다 꺼내볼게요. 아코디언 postcard. 아, 너무 예뻐. 후이야. <laughs> 후이 카드, 포토카드 하고 팝카드, 스티커랑 이게 포토북일 거예요. 아, 포토북이 이 박스보다 조금 더 큰 것 같아요. 오, 이렇게 들어있습니다. 내심 폴라로이드를 받을 수 있을 거라 생각했는데 너무 슬프네요. <laughs> 받지 못했어요. 어쨌든 하나하나 한번 꺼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여드린 suncatcher keyring인데 suncatcher keyring은 이렇게 여기 유니버스라 써져 있고, 아, 이 방향 봐야 되구나. 이 유니버스라 써져 있고 여기에 suncatcher랑 이거 투명한 거 있네요. 이거 너무 예쁘다.
이거 유니버스로 써져 있는 거 뒷면에는 또 필름이 있어가지고 이거 필름을 벗겨가지고 하면은 스크래치는 생기겠지만 조금 더 반딱반딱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어쨌든 저는 나중에 한번 뜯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안 아픈데? 안 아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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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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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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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됐어, 돼. 아, 야, 잠깐. 야, 잠깐, 잠깐, 잠깐. 오, 오.
이번에는 아코디언 포스트 카드예요. 있는 거구나. 헉, 어머나, 너무 예뻐. 어머, 구겨졌어. 네, 이런 하자는 뭐 이 정도는 뭐. 헉, 신원아. <laughs> 홍색 너무 예쁘다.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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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잠깐 <laughs> 심신안정을 가지고 한 번 더. 어머 어머. 아, 뒤에는 사인이랑 메시지가 있구나. 저기 천천히 후이랑 홍석이, 신원이, 여원이랑 예난이, 유토, 형구 하고 우석이까지 있어요. 신원이 것만 일단 볼게요. 신원이가 <laughs> 진짜 신원이 같은 사인 아니에요? 사기한 유니 어서왕. <laughs> 너무 귀엽다. 이렇게 뒤에 멤버들이 메시지도 써줬네요. 아, 너무 귀엽다. 또박또박 무슨 일이야? 아, 너 오랫동안 행복하게 해줄 거래. 아, 너무 예뻐 마음이. <laughs> 여원이. 아, 너무 귀엽다. 아, 이거 유토 그림 그린 거 보세요. 진짜 너무 귀여워. <gasps> 이노아 이노아. 너 할래. <laughs> 아, 진짜 너무, 감동이야 얘네. <laughs> 이런 아이돌도 없습니다. <laughs> 포토카드 너무 예쁘다. 아, 이게 먼저 도착하신 분들 거 후기를 보니까 다들 대체적으로 이게 누렇다고 색감이 하셨는데, 아이고 무석이 너무 예쁘다. 네, 일단 하나 다 뜯어볼게요. 형구, 유토, 생각보다 얇은데? 예난이, 여원이, 여원이 진짜 잘 나왔다 이번 거. 신원이 언제나 이뻐. <laughs> 홍석이 하고 후이까지 이렇게 있는데 진짜 대체적으로 색감이 좀 많이 누렇기는 하네요. 근데 이게 제가 알기로는 이 조명이 다 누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와, 근데 진짜 유토 깐머리 진짜 <laughs> 운수 한번 접어드리겠습니다. <laughs> 진짜
이건 뭐야? 레전드. 제 이제 엄지도 한수 이제 꺾는, 엄지도 고기 숙이는 레전드.
깐머리 최고. <laughs> 아, 나 신원이 너무 예쁘다 진짜. 어머어머어머. 폴라로이드 사진 동안 이렇게 생각 왜 이렇게 많아? 이렇게나 많다고? 아, 이게 투명 포카 프레임이랑 같이 들어있는 거구나. 이게 투명 펜타곤 포카 프레임이고 이게 두 개 있구나. 이렇게 유니버스 포카 프레임 해서 두 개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애들 사진인데 잠깐만요. 이거 한번 봐야겠다. 어머, 너무 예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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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늘 레전드다 야 너. <laughs> 어머 어머 어머.
<gasps> 진짜 코디분 이번에 열일하셨네요. 어머, 유니 사진도 진짜 예쁘다. 어머, 제가 사운드 조합 진짜 좋아하는데 얘 진짜 사운드 조합 최고입니다. 역시. 아, 너무 귀여워. <laughs> 너무 예쁘다. 오, 예뻐. 너무 예쁜데요? 아, 단체 사진 진짜. 여기 <laughs> 진호도 있어요. 다람쥐. <laughs> 너무 귀엽다. 진호 다람쥐도 있고 이렇게 단체 사진 여기 나와있네요. 어머, 너무 예쁘다. 사실 저 의문점은 이거 처음 컨셉부터 떴을 때 되게 의문점을 가졌던 게 여기 뒤에 보면은 막 촬영장이 너무 티나게 나와있거든요. 그래서 이게 대체 무슨 컨셉인가? 혹시 언택트 뭐 여행을 하는 건가? 그런 생각이 들었는데 뭔가 아직도 사실 이해가 잘 안 되네요. 일단 이거 제가 볼 땐 제 최애 사진 이건데 이거 한번 프레임으로 해볼게요. 투명 프레임을 이렇게 하면은 이런 식으로 만들어져요. 크기는 딱 맞게 되어 있고 이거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이거 좀 괜찮다 아이디어. 그치만 투명 포카크림 사실 쓸 일이 별로 없거든요. <laughs> 어쨌든 이거는 이렇게 하고 단체도 한번 유니버스 투명 프레임을 씌워볼게요. 이것도 귀엽다. 약간 이게 전체적으로 약간 confetti 같은 느낌이 좀 있어가지고 더 예쁜 것 같아요. 다음은 이제 팝업 카드입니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기타랑 이렇게 To Universe from Pentagon이라고 써져 있네요. 어머, 헉, 뭐야 이게? 이거 약간 신토불이 때 그 앨범이 생각나는, 표현 다 완전 표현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나와 있어요. 여기 애들 사진이 있고 여기에 애들 메시지 써져 있는데 어머, 이거 완전 눈물 버튼인데? 늘 고맙고 사랑한다는 말밖에 할 수 없어서 답답할 만큼 사랑합니다. <gasps> 말 어떻게 이렇게. <laughs> Thank you and love you. <laughs> 귀여워라. 어머, 아니 저 이 말이 되게 너무 와닿는 거 제가 생각보다 조금 늦게 입덕했는데 여기에 홍석이가 There's nothing late to be a universe, 유니버스를 하기에는 늦은 건 없다라고 써줬는데 이게 진짜 조금 감동인 것 같아요. 늦덕들한테는 더더욱 그런 것 같은데 여러분 이거 꼭 멈추고 하나하나 다 읽어보세요. 진짜 눈물 주르륵이에요. <laughs> 스티커인데 이렇게 <laughs> 귀여워라. 이거는 그냥 알파벳 스티커인 것 같고요. 이거는 그냥 제가 볼 때는 좀 다꾸할 때 쓰던가 아니면 폴라로이드 꾸밀 때 쓰면은 이쁠 것 같아요. 하고 이게 이제 애들이 그린 스티커라고 제가 알고 있는데 진짜 너무 귀엽다. <laughs> 사랑해 이거 해 있는 것도 너무 예쁘고 여기 끼꼬도 있고 유니버스 있고 11니까 33개. 33개면은 진짜 애매하게 근데 이거 누가 누군 건지 알아내는 게 더 힘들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 고신원이 인정 안 될 거. 이거를 저한테 붙이면은 그냥 저가 되는 건가요? <laughs> 조금, 응? 그럼 저는 고신원 거를 저에게 붙이겠습니다. <laughs>
그리고 유니버스 이거 스티커 쓰지도 못해. 아까워가지고.
마요네즈 <laughs> 귀여워. 나랑 밥 먹을래? 고기? 네, 저는 고기면 다 좋아요. <laughs> 유니버스 보고 싶어서 매일 난 빌었겠지. All day and night, all day. 내 그렇게 아무도 안 부럽게. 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이 포토북을 한번 까볼게요. 이 포토북이 왜 이렇게 반사재질이지? 이게 진짜로 홀로그램 시팅지 같이 이렇게 쓰여져 있네요. 이거 약간 얘도 또 그 대리석 바닥 아니면은 confetti 같은 느낌으로 제작되어 있는 것 같은데 이거 저는 굉장히 좋아합니다. 왜냐면은 그래야지 책이 안 다치게 보관을 할 수가 있어요.
자, 일단 바로 인싸 재질.
우와.
일단 이거만 들어가면 이미 인싸예요.
어쨌든 이렇게 한번 까보겠습니다. <gasps> 어머, 아, 이렇게 사진 있는 거구나. 아, 이번 컨셉이 여기에 보면은 나이트 페스티벌이라고 써져 있거든요. 그래서 Night Festival with Universe라는 컨셉으로 사진을 찍은 건가 봐요. 그래서 이렇게 석양 지는 듯한 조명이랑 헉, 어머 글리터 오빠 유재야 <laughs> 그런 느낌을 준 것 같습니다.
네, 저희가 또 이제 컨셉이 축제, 페스티벌이었죠.
축제. 네.
어머 너무 예쁘다. 아 너무 귀여운 포토캐. 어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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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너무 예뻐. 진짜 너무 예쁜데? 어떻게 실내에서 이런 조명 색깔. 진짜 여러분 이번 컨셉에 이렇게 글리터 사진에 애들 얼굴에 글리터를 붙여놓은 거는 진짜 범죄입니다. 하지만 저는 그 범죄가 굉장히 좋네요. <laughs> 위법 행위를 굉장히 많이 하고 싶은. <laughs> 너무 예쁘다. 저 이거 홍석이 윙크하는 거 진짜 좋아해요. 아, 이렇게 중간중간에 사진이 이렇게 글이 있구나. 이렇게. 질문이 4개가 공통인가 봐요. 그래서 펜타곤과 함께하는 나이트 페스티벌에 유니버스를 초대하는 한 문장은 유니버스 4기를 위한 커스텀 버전 사인은 유니버스 4기를 하면 떠오르는 그림은 홍석이는 유니버스와 관련된 해시태그 4개는 이렇게 되어 있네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 여기는 <laughs> 후이는 여기 끼꼬 그려놨고 슈디가 코카 <laughs> 너무 귀엽다. 코카. 어머 코카 자기가 코카인 걸 알고 있는 거야? 아 역시. <laughs> 하고 홍석이는 여기 안에 유니버스랑 이렇게 4를 이렇게 표시를 한 것 같아. 야옹이 키티 여기 다 알아. 어머 세상에 여러분 보세요. 와 진짜 아니 왜 이거 몇 등신이야 진짜? <gasps> 미친 거 아니야? 어? 얼굴에 글리터 진짜. 아니 세상에. <laughs> 세상에 세상에.
일단 옷이 내 스타일. 카페트 잘라온 것 같은 내 스타일.
너무 예쁘다 근데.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사진 너무 예쁘다.
진짜 어떻게 눈이 이렇게, 사람이 눈이 이렇게 크고 얼굴이 요만할 수 있는 거지? 아, 그죠? 그 와중에 밀떡볶이 너무 귀엽죠? 너무 예쁘다. 아니 이거 그 프리 신청할 때 신원이 셀카 올라온 거에 글리터가 생각보다 많이 없어가지고 조금 실망을 했거든요. 왜 신원이한테 글리터 많이 뿌려줘라 이랬는데 많이 뿌려줬는데 그 촬영하다가 아마 더 했던가 아니면은 뭐 떨어졌던가 한 것 같아요. 아, 이거 너무 귀여워. 미친 거 아니야? 진짜 고신원다운 포즈들과 너무 귀엽다 진짜. 이렇게 중간에 단체 사진도 있네요. 아, 여기 세 명이 이렇게 해서 유닛인가 보다. 너무 예뻐. 어머 어머. 저는 진짜 이번에 4기 키트의 레전드는 여원이라고 생각합니다. 진짜 이 그 태페미와 더불어서 범죄예요. <laughs> 범죄가 몇 개야. 너무 얼굴이 진짜 아유 감사합니다. 태어나주셔서. 아. 진짜 너무 예쁘다. 진짜 예쁘다는 말밖에 못할 것 같아요 지금. 아니요, 지금 똑같은데 여기에 이렇게 <laughs> 미음이 있고 <laughs> 유니버스 있고 <laughs> 너무 귀여워 이거. 호랑 드래곤. 아, 이거 진짜 호랑 드래곤 너무 귀엽다. 아니 이거 저 이거 제발 이거 저는 언젠가는 한 번은 꼭 음성으로 말하는 걸 듣고 싶어요. 하고 <laughs> 여기 여며들어 진짜 <laughs> 여며들어 몽글몽글 뭐야 이거 진짜 좀 <laughs> 귀여워. 하고 예난이 <gasps> 어머 예난이도 진짜 장난. 아, 이번에 진짜 예난이랑 그냥 다 그냥 모든 애들이 모든 멤버들이 진짜 너무 잘 나온 것 같아요. 어머 이 상하이 프린스 다운이 <laughs> 이 포즈 진짜 기깔난다 기깔나. 너무 예뻐. 귀여워. 아, 이렇게 또 둘이 유닛인가 보다. 그러면은 아, 너무 예쁘다. 저 진짜 유토 긴 머리 진짜 좋아하는데 긴 머리에다가 이 깐머리 하니까 진짜 레전드인 것 같아요. 원래 그 남자 긴 머리를 그렇게 선호하는 편이 아닌데 이걸 보고서 느꼈습니다. 역시 잘생긴 사람이 한 걸 못 봐서 그렇다. <laughs> 어머 어머 어머. 진짜 너무 잘생겼어. 진짜 멋있어 진짜. 유토는 진짜 보면은 멋있다는 소리밖에 안 나오는 것 같아. 예난이 <laughs> 배우미소 MIC, yeah, 성수동 MIC <laughs> Made in China. <laughs>
안녕하세요. 저는 성수동 MIC 예나입니다.
MIC 무슨 뜻인가요?
Made in China.
그리고 여기 아다치 유토 웨어. <laughs> 귀여워. 유니상 유토다. 마요네즈 마요네즈 마음에 들었나봐요 유토가. 이거 판초구나. 어머 판초 너무 이쁜데? 저 형구도 진짜 밝은 머리가 진짜 잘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저는. 근데 물론 흑발이 싫은 건 아니지만 개인적으로는 저는 핑크색 머리, 이때 머리가 진짜 이쁜 것 같아요. 이 두어나 때 머리인 거, 두어나 찍은 것 같은데 아니구나. 아, 후이가 있으니까 후이 이때 전이니까 이거 거의 한 1월 아니면 12월? 1월? 이때 찍었겠네요? 근데 그때 사진들을 7월에 준단 말이야? <laughs> 우석이 진짜 이 키 커가지고 이 프레임에 다 안 담기는 거 봐. <laughs> 어이없어. 어떻게 사람이 이래?
와, 이 손, 이게 왜 맨손이 설레지? 너무 너무 잘생겼는데? 진짜 누가 이 사람을 막내라 하였는가? 이게 어떻게 막내예요? 그냥 다 같이 동갑하자 펜타곤. <laughs> 아 귀여워. 나랑 사귈래. 아 너무 귀엽다 진짜. <laughs> Forever, yay. 어디야 지금 이거 그것도 배열로. 어디야 지금 바빠 너 지금 방금 상상해 너무 외로워 비밀 생이야. 너무 상큼해. 아 다음 주 <laughs> 진호.
우리 조병장님.
여기 계세요.
네, 제가 볼 때는 이번 4기는 진호가 어디 있는가를 찾는 게 제일 <laughs> 킬링 포인트인 것 같습니다. 아, 너무 귀엽다 애기들. 아, 보고 싶어. 오프조. 아, 유닛이 이렇게 또 되어 있네요? 나 사운즈 사진들 이렇게 많이 볼 수 있다니 너무 행복하다. 완전 이거 한여름에 크리스마스잖아. 너무 예쁘다. <laughs> 신났어. 완전 아버지, <laughs> 업어드리는 그런. <laughs> 아, 너무 예뻐. 아, 뭐야. 아, 진짜. 이거 뭐야. 이거 너무 설레는데, 이거? 뭐야, 뭔데 이 사진 왜 이렇게 설레? 아, 너무 예쁘다, 진짜. <laughs> 펜타곤 보고 싶어. 이렇게 끝이 났네요. 생각보다 사진들이 엄청 잘 나온 것 같아요. 근데 조금 누리끼리 한 게 조금 실망스럽긴 하지만 그래도 이 정도면은 굉장히 잘 뽑은 거라 생각합니다. 이렇게 해서 저의 4기 유니버스 키트 언박싱은 여기에서 마치겠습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바이바이. 안녕.